어린 왕을 대신해서 흥선대원군이 나라를 다스렸다.
내가 나라를 바꿔야겠소.
양반이 백성을 부려먹게 된다.
조만간 옆집의 세금을 너가 대신 내.
아니, 제가 왜 옆집 세금까지 내야 합니까?
이번 주 안으로 내거라.
알겠습니다.
나라가 왜 이 모양 이 꼴인지. 양반도 세금을 내고 능력 있는 사람에게만 벼슬을 주겠다.
이처럼 흥선대원군은 이렇게 나라를 다스렸다.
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.
흥선대원군은 교류를 하지 않겠다는 다짐을 하고 척화비를 세웠다.
척화비를 세워야겠어.
안녕, 난 척화비.
외세가 침범할 때 싸우지 않는 것은 나라를 파는 일이다.
교류를 없앨 거다.
한편 서민들의 생활은 풍속화면 다양한 사람들이 생활하는 모습을 담은 그림이 그려져 있다.
탈놀이에 우리들의 생각이 담겨 있으니 좋네.
맞아, 맞아. 얼씨구.